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은 이렇게 선포하였다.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내 뒤에 오신다. 나는 몸을 굽혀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 무렵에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나자렛에서 오시어 요르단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 그리고 물에서 올라오신 예수님께서는 곧 하늘이 갈라지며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당신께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이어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교구의 우리 어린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마두동 성당 부주임 신부 박준 야고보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 여러분 잘 들었나요? 여러분 혹시 세례를 받은 기억 혹은 첫영 성체를 했던 기억이 아직 남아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신부님은 태어난 지 3개월 정도 만에 세례를 받아서 세례 때의 기억이 없습니다. 네. 근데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라고 합니다. 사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시기만 하는 분인 줄 알았는데 오늘 복음에 보니까 예수님도 하느님께로부터 무언가를 받으셨네요. 이렇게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하느님께로부터 받는 선물들을 잘 받아야 합니다. 내가 매일매일 하느님께로부터 어떤 선물을 받는지 잘 알고 기억해야지 우리들도 다른 사람에게 그 선물을 베풀어 줄 수가 있습니다. 또 그렇게 매일매일 선물을 잘 베풀 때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이 하느님께로부터 들으셨던 그 말씀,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라는 칭찬을 우리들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선물은 무엇인가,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가고 집에 돌아와서 잠자기 전까지 내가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감사한 선물들은 무엇인가를 매일매일 잘 떠올리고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겠죠?
동방에서 별을 따라 찾아왔어요. 우리들의 아기 예수 찾아왔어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 나셨다네. 우리들의 친구 아기 예수님 경배, 사랑하는 마음 모아 노래 불러요. 동방에서 별을 따라 찾아왔어요. 우리들의 아기 예수 찾아왔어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 나셨다네. 우리들의 친구 아기 예수님 경배, 사랑하는 마음 모아 노래 불러요.